너무 귀여운데 혹시 일부러 이렇게 내시는 소리 내시는 어른분 없게요? 어른분
우리 어른 친구.
네, 그러면 언니들이랑 그 밤 노래 중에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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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에 이 부분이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? 네. 네, 해볼게요. 시작!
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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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밤, 하늘을 날아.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
오, 갈수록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이 정도면 훌륭해요. 그쵸?
네. 그러면은
우리 어린이 어른이 모두 모두 함께 합시다.
어린이 어른이
어른이 어른이.
네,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무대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. 불이 켜져 심장이 깜깜해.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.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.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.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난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. 아니야 아직은 너를 내 맘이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밤밤밤 밤하늘 날아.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 열렬한 사랑 고백해볼까. 두 너머로 너를 계속 불러보고 있어. 이렇게 너랑 나 우리 둘의 사이가
조금 더 좁혀지길 기대 하고 싶은 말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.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. 다가가기엔 너의 맘이 확실하지 않아. 망설여지지 마. 여기 있기에 너무 좋아져버린 내 맘 볼 수 없으니까. 지금 훌쩍이는데 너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한 자리라도 바라보고 싶은데 기다렸던 순간 오늘이 모두 다 지나고 하염없이 너를 쫓았던 맘 손에 닿지 않는 네가 보고 싶어. 밤하늘 날아 It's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
다시 한번 우리 여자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화성시민을 위한 야외음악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꼭!